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 tv 구독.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오늘은 빠른 퇴근. <laughs> 얼른 집 가서 쉬어야지. 음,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림 보면서 힐링 좀 해야 되겠다. 비록 그림이 좀 비싸긴 했지만 뭐 그래도 하루의 피로를 싹 풀리게 해주는 나에겐 아주 마법 같은 그림이니까. 어디 그러면 제대로 그림 감상을 해볼까? 음. 근데 보면 볼수록 그림 속에 저 남자 참 잘생겼단 말이야. <laughs> 꼭 내 첫사랑 닮았어. 또 첫사랑 하니까 승우 생각나네. 그때가 언제냐. 거의 십 년 전인데. <laughs> 아, 그때 참 풋풋했는데 승우는 뭐하고 지내려나 궁금하네. 어, 맞다. 연락처는 있는데 에스엔에스나 한번 들어가 볼까? 어디... 헉, 뭐야. 승우 얘 언제 이렇게 유명한 사람 됐어? 오, 완전 에스엔에스 스타잖아. 와, 심지어 너무 잘생겨졌는데? 아, 뭐 그때도 좀 잘생기긴 해서 내가 좋아하기도 했지만 더 잘생겨졌네? 음, 완전 추억 돋네. <laughs> 야, 플레르, 여기서 뭐하냐? 나 날씨가 좋아서 그네 타고 있지. 같이 놀래? 근데 너 뭐 할 말 있어? 그게 사실 나 너 좋아해. 이거 선물이야, 우리 인형. 어? 나, 나 좋아한다고? 지, 진짜? 뭐야, 얘는 고백하다 말고 어디 간 거야 진짜. 아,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말이지. <laughs> 아, 근데 승우 얘 진짜 완전 인플루언서네. 슬쩍 팔로우나 해볼까? 오케이, 팔로우 했으니까 가끔 들어가서 봐야지. <laughs> 어, 어, 뭐, 뭐야, 승우잖아. 아, 아니, 갑자기 전화를 왜 했지? 헉, 내가 팔로우해서 했나? <clears throat> 여보세요?
어, 안녕. 잘 지내? 나 승우.
아, 어, 자, 잘 지내지. <laughs> 야, 반갑다. 십 년 만이네. 근데 갑자기 왜 전화했어?
그냥 오랜만에 너 생각도 나고 그래서. 혹시 나 너네 집에 놀러 가도 돼?
어, 어? 갑자기 우리 집에 놀러 오겠다고? 하하, 어, 아, 그게, 어...
너 예전에 살던 집 그대로지? 그럼 나 지금 간다.
아, 아, 어, 그래. 아, 알았어. <laughs> 곧, 곧 만나. 뚝. 어, 뭐야, 심장 터질 뻔했잖아. 아, 음, 음, 뭐야, 목소리는 또 왜 이렇게 좋고 더 좋아진 것 같아. 아, 근데 사진대로라면 키가 엄청나게 컸을 것 같은. 아, 괜히 설레네. <laughs> 아, 아, 너무 주책 떨지 말고 후, 심호흡하고 그림 보면서 차분하게 기다리자.
어, 승우 왔나 보다. 네, 네, 나가요. <clears throat> 어, 아, 안녕. 승우야, 오랜만이야. 어, 반갑다, 플레르. 너 더 이뻐졌네. 아, 고맙다. 너도 완전 멋있어졌어. 키도 엄청 크고. <gasps> 나 원래 컸어, 키는. 아닌데, 나랑 거의 비슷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야, 아무튼 반갑다. 들어와. 와, 너 여전히 이런 취향이구나. 집을 엄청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네. 아, 너도 알잖아. 내가 좀 이런 거 좋아하는 거. <laughs> 그림도 여전히 좋아하고. 아, 맞다. 너 피아노 아직도 쳐? 당연하지. 나 음악 쪽으로 대학교 가서 선생님도 하고 있는걸. <laughs> 오, 너랑 완전 잘 어울린다. 애들한테 인기 많겠다. 선생님 예뻐서. 어, 어? <clears throat> 야, 뭐 또 그런 말을 하냐, 낯간지럽게. <laughs> 어, 그러면은 집 좀 더 구경할래? 보니까 이 층도 있는 것 같던데 나 올라가 봐도 돼? 아, 어, 당연하지. 따라와, 따라와. 우리 집 삼 층까지 있어, 삼 층. <laughs> 짜잔, 여기가 우리 집 이 층. <laughs> 내가 간단히 소개를 좀 하자면, 음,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그 레코드판. <laughs> 나 음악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거 놓고 음악 종종 듣고, 또 내가 식물 키우는 거 좋아해서 식물도 키우고, 뭐 피아노도 있고, 아, 밖에 테라스도 있어. 오, 진짜 여전하네. 꽃도 좋아하고. 어, 근데 저 오리 인형 혹시... 아, 오리 인형. <laughs> 아, 예. 맞아, 네가 준 거. 아, 아니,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그래서 버릴 수가 없겠더라고. 너 내가 고백했을 때는 차놓고. 어? 차, 찼다니 누가 차? 야, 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 너가 나한테 좋아한다고 그러고 그냥 가버렸잖아. 나는 네가 대답이 없길래 거절인 줄 알았지. 뭐, 뭐야, 그래서 갔던 거였어? 아, 그렇구나. 아니, 나는 좋아한다고만 하고 뭐 사귀자 이런 말을 안 하니까 대답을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laughs> 그랬던 거구나. 어, 뭐 아무튼 <laughs> 그래, 다시 만나서 반갑다고. <laughs> 아, 맞아 맞아. 테라스도 보여줄게. 이리 와봐. 음, 여기는 따란 나만의 꽃집 뭐 이런 느낌으로 꾸며봤어. <laughs> 어때? 완전 예쁘지? 어, 그래. 너랑 잘 어울려. 어, 그럼 나 삼 층도 구경해도 돼? 아, 당연하지. 그, 그럼 삼 층도 가보자.
짜란, 여기가 삼 층. 삼 층은 뭐 별거 없어. 그냥 잠자는 데라서. <laughs> 아, 그리고 여기도 테라스 있다. 근데 여기는 그냥 나가서 이렇게 경치 구경하는 그런 용도의 테라스.
와, 집이 진짜 감성적이다. 나랑은 다르네.
아, 그래? 너는 감성적이지 않았었나? 난 너가 나한테 오리 인형 줘서 너도 나랑 비슷한 줄 알았는데.
어, 뭐 그럴 수도. 음, 나 너 피아노 치는 곡 들어보고 싶은데 연주해줄 수 있어?
아, 피아노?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clears throat> 아, 좀 떨리긴 하는데. 어, 그러면 내가 이번에 만든 자작곡 하나 들려줄게. 아직 제목은 안 지었고 내가 즉흥으로 만든 자작곡이야. <clears throat> 잘 들어줘.
와, 너 진짜 피아노 여전히 잘 친다. <laughs> 다시 반하겠는데?
어머, <laughs> 고맙다.
너 남자친구는 있어?
어, 나, 나 남자친구? 아, 아니, 없어. 헤어진 지 한 육 개월 됐어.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내 얘기만 했다. 너는 뭐하고 지내? 그리고 갑자기 나한테 연락해서 보자고 한 이유가 뭐야?
너 나 좋아하지?
어? 어? 야, 뭐, 뭐래? 갑자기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농담이고. 아니, 네가 팔로우했길래 그거 보고 연락해봤지. 생각나서. 나도 여자친구 없어. 하, 근데 요즘 좀 힘들다.
요즘 힘들다고? 왜? 무슨 일 있어?
사실 내가 에스엔에스로 사업을 좀 하는데 아기 용품을 판단 말이야. 근데 이상한 헛소문이 돌아서 말도 안 되는 헛소문 때문에 요즘 일도 안 되고 악플에 시달리고 있어.
뭐? 무슨 헛소문? 아니, 너같이 착한 애가.
내가 바람을 폈다는 헛소문. 아마 내 생각엔 전 여친이 내가 헤어지자 그래서 그 충격으로 거짓말을 퍼뜨린 것 같아.
아니, 뭐라고? 아, 진짜 화난다. 네가 유명한 거 뻔히 아니까 일부러 그거 보기 싫다고 그러는 거잖아. 어떡해. 너 괜찮아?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지 뭐.
어떡해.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겠다, 승우야. 나한테 더 미리 연락하지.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줬을 텐데 뭐라도. 그래도 너는 인성이 바르고 착하니까 분명 사람들이 그걸 알아줄 거야. 걱정 마.
고마워. 너는 여전히 참 따뜻하네. 말도 예쁘게 하고 집도 참 따뜻하게 잘 꾸며놓고. 하, 만약에 내가 또 고백하면 이번엔 받아줄래?
어? 어? 고, 고백? 야, <laughs> 아, 뭐 사실 그때도 내가 안 받아준 건 아니다. 나도 너 좋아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네가 그냥 좋아한다고만 하고 가버리는 바람에 대답할 타이밍을 놓쳐서.
아, 그랬던 거구나. 그러면 우리 오늘부터 사귀는 거다. 우리 예쁘게 연애해보자.
헉, 그래. 어머, 어떻게 첫사랑이 이루어질 수가. <laughs> 아, 너무 좋아서 입꼬리가 내려가질 않네. <laughs> 아, 오늘도 일하느라 고생했다. 얼른 집에 가서 맛있는 거 해 먹어야지. <laughs> 어, 잠깐만. 승호 에스엔에스에 게시물 올라왔잖아. 뭐지? <laughs> 어디... 어, 이거 내 사진이네? 어머, 멘트 봐. 완전 달달해. <laughs> 아, 역시 사랑꾼이라니까. <laughs> 아이, 그나저나 내 남친 사랑꾼인 거 알고 여자들이 다 달라붙을까봐 좀 걱정되긴 하네. 이거 참. 음, 음. 일단 들어가서 전화 좀 해봐야 되겠어. 음, 어? 뭐야? 위에서 무슨 소리 나네? 승호 왔나? 음, 어? 승호, 너 언제 왔어? 말도 없이.
아, 너희 집이 예뻐서 촬영 좀 하러.
아, 맞다. 너 아기용품 판다고 했었지? 그래서 사진 찍는구나. 근데 뭐 찍는 거야? 어? 잠깐만. 저기 원래 내 튤립 있던 자리인데, 어? 잠깐만. 여기 원래 내 음반 있던 자리인데 이, 이거 뭐야?
아, 네가 놓은 것보다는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내가 바꿨어.
어, 그러면 내 꽃이랑 음반은...
그거? 다 버렸는데.